필드레슨포유 골프웨어 스타일링. 오늘은 남성 골퍼들을 위한 코디 팁을 전해드립니다. 식상한 골프웨어가 아닌 일상생활에서도 입을 수 있는 특별한 골프웨어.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. 요즘에는 일상생활에서도 활용 가능한 스포츠웨어, 레주얼 룩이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. 카라 부분에 포인트를 준 패딩 자켓은 필드룩으로도 제격이지만 비즈니스 자켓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또 캐주얼한 디자인의 니트는 안쪽에 기본 티셔츠를 레이어드해서 겨울철 라운드 시 착용하면 되는데요. 단색의 골프 팬츠는 물론 캐주얼한 데님 팬츠에도 잘 어울려서 일상생활에서도 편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. 오늘은 남성 골퍼들을 위한 레주얼룩 스타일링 팁을 전해드렸는데요. 다음 시간에는 커플들을 위한 커플룩 코디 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